아 너무 웃겨.
갱. 얼마나 넣어?
야 너무.
아 뭐가?
어, 씨. 어, 씨발. 아니 예쁘긴 한데 너무 많이 오잖아요.
혹시 너도 혼자 웃은 적이 있었니? 혹시 내일 아침이 무서운 적이 있었니? 이별이 싫다 만나보던 햇빛 자리에 시린 찬바람 불어온 적 있었니?
탑승할게요. 머리 위에 있는 손잡이 내려주세요. 앞으로 올게요.
잠깐만. 아씨 진짜 추웠어요.
추우셨어요? 부어드릴까요?
<laughs> 존나 웃겨. 존나 웃겨.
손님 여러분의 안전한 생활을 도와드리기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존나 웃겨. 아 쪽팔리잖아. 아 개쪽팔려. 아 개쪽팔려. 개쪽팔려. 야 직원분 겁나 놀랬어.
야, 헤이. 야, 너 일로 와봐. <laughs> 박씨. 나 불렀냐? 힝. <laughs> 대가리 박습니다, 형님. <laughs> 오, 귀엽다.
나애 갖고 싶어.
김민경 씨.
그거 그냥 떼도 돼.
한농대를 못 가요. <laughs> 김민경 씨, 19살에 무엇을 할 것이죠?
그니까.
제 꿈은 없습니다.
19살의 민경이 나는 못생겼는데 20살의 민경이 나는 예쁠까요?
과연?
못생겼어요. 민경이 나 못생겼어.
저는 코로나 양성이 나왔습니다. 고롱 고롱. 그래서 지금 정신 상태가 제대로 되지 않아 있고요. 집에 왔는데 할 게 없어요.
자지 말라고.
자, 여러분 회의를 시작합시다.
아니 씨발 그만하라고.
나 과학이 잘 안 돼. 떠올려봐도 입술을 부비고 아 그만 찍어줘.
물 한 번 더 뿌려봐. 빨리 해봐. 빨리 해봐. 빨리 해봐.
얼굴에다 얼굴에다.
잘못했어, 했어. 너 크동이가 좋아, 내가 좋아.
존나 그럴듯한 가지 말아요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
를 만드는 판매의 발표를 맡은 김민경입니다. 우리는 평소 화훼 재배 실습을 하며 트레이가 잘 훼손된다는 점과 분갈이 시 뿌리 손상이 심하다는 점을 개선하고 싶었습니다.
자, 선생님이 너네들 저쪽에 대구 꽃박람회라고 써져 있는.
아 빨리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
중간중간 가운데 중간에
느끼지 마.
잘못했어, 했어. 쟤는 맞아야 한다.
하나만 달라고. 하나만 달라고. 하나만 달라고. 아니 하나만 달라고. 존나 덥네요. 아, 개더워.
어? 왜 너 반지 안 끼고 왔어?
니 틴트.
괜찮아.
그거 내 책가방에 있는데 내가 오늘 책가방을 안 가졌어요. 좆됐네요.
괜찮아요. 방학 끝나고 줘야 되는 거야?
너가 맨 왼쪽에 뽑아. 왜 찍어? 어, 제일 구석에 찍어.
해요?
어. 나 지금 나 이제 나.
나오는 게
존나 웃겨. 얼굴 제일 커.
아 이거 그거 같아. 왜? 야 이거 손 덮여주면 안 돼?
아, 여기선 예쁘게 나와, 왼쪽. 다시 역광. 어머나. <gasps> 뒤지게 잘 나온다, 그치? 여기.